안녕하세요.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. 오늘은 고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하체 근력을 강화하여 칼로리까지 소모하는 뱃살이 쏙 빠지는 동작들을 배워보겠습니다. 고관절을 잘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요통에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첫 번째 동작입니다. 한 손 허리에 두고 팔을 올리면서 옆구리 늘려주고 반대쪽으로도 그렇게 합니다. 10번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 다리 골반 넓이가 되도록 하고 한 발을 뒤로 찍으면서 만세하고 하늘 봅니다. 반대쪽도 그렇게 합니다. 10번 합니다. 천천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음은 양손 머리 뒤에 두고 한 발을 옆으로 올려서 안쪽 발을 터치하고 반대쪽도 그렇게 합니다. 고관절을 풀어줄 거예요. 10번. 하나, 둘, 셋, 넷. 손과 발이 안 닿아도 괜찮아요. 다섯, 여섯, 올릴 수 있는 만큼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음은 다리 뒤쪽을 풀어줍니다. 양 손바닥 앞쪽을 향하고 팔을 쭉 뻗으면서 다리 뒤를 뻗어서 뒤꿈치 찍고 노젓듯이 올라옵니다. 반대쪽도 그렇게 합니다. 10번. 하나, 둘, 셋. 다리 뒤쪽 느껴보세요. 뒤꿈치 찍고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음은 만세하며 한 발 뒤로 하고 엉덩이 꽉 조이면서 반대쪽도 그렇게 합니다. 10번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대로 런지 자세 준비합니다. 골반 넓이가 되어서 한 발을 뒤로 쭉 빼서 무릎을 땅에 대고 앉아보세요. 앞뒤로 다리 직각이 되고 그대로 무릎만 딱 떨어뜨리면 이게 런지 동작이에요. 무릎을 쭉 펴면서 일어나 봅니다. 팔을 내릴 때 한 번은 앞을 향하고 한 번은 만세하고 10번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리 수직으로 내리꽂으면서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반대쪽도 준비합니다. 먼저 무릎 내려서 각도를 맞춰보시고요. 다리 쭉 펴면서 올라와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 동작 하고 나니까 조금 땀이 나죠. 와이드 스쿼트 준비합니다. 다리 좌우로 45도 벌려주고 손목 교차시켜서 뒤로 힙 빼면서 눌러 앉았다가 원을 그리면서 일어납니다. 10번. 하나, 둘, 힙을 깊숙이 넣어주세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최고예요. 이렇게 하시면 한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. 동작이 익숙해지면 2세트, 3세트까지 반복하시면서 요통은 사라지고 하체는 탄탄해지고 고관절이 부드러워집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